안 해. 근데 저 새끼, 저 새끼.
오, 아, 존나 아파. 뭐야 저거.
진짜 먼지벌레. 이 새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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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잡을 수 있음.
아, 오케이, 오케이. 패는 중, 패는 중. 계속 어그로 끌어요. 오, 뭐야.
아, 이거 오염된 거.
아, 나 좀 피 좀 채우고 잠깐만.
어, 이 밖으로 끌어내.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왜 안 와? 일로 오라니까? 오, 뭐야.
그거 때리다가 무당벌레 잘못 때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때려, 때려, 때려. 방패, 방패.
오케이.
터짐, 터짐. 조심, 조심.
어. 아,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 누구한테 쓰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나한테. 일로 빼낼게. 거기 들어가지 마. 어.
오케이, 한 이제 몇 대 안 남았어. 어, 뭐야.
네. 어그로요? 그럼 내가 때릴게.
어, 무단벌레 그쪽 뒤에 있음. 조심. 어, 잡았다, 잡았다.
얘는 오염된 애 아니라서 괜찮음.
아, 오케이. 아, 너무.
폭탄 먼지벌레 부위 주웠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너무 아파. 잠깐만. 나 붕대 좀. <laughs> 아, 진짜.
아, 제 원거리 쏘는 애는 계속 원거리 쏘니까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됨.
예.
계속 뭐 움직여요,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계속 뭐 날리잖아, 원거리.
아, 근데 예측이 안 돼, 원거리가. 아.
그러니까 계속 움직이면 안 맞음.
어, 오케이. 어, 저거 이 언니 저 앞에 죽은 거임?
그게
저거?
그런 거 같은데?
원래?
유도탄이 아니잖아요.
Nasty gnat incoming!
아니, 저 앞에.
이거 뭐야? 각다기? 여기 물속에 있는 거 뭐야?
아, 저것도 왠지 또라이 같은데, 저거?
아, 이상한 거야.
잠깐만, 내가 때릴게, 그냥. 어, 잡았나?
네.
얘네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얘네 싸우다 서로 죽은 거 같은데?
죽은 거 같아요. 아, 그러네. 어, 개꿀.
어, 이거 잠깐만, 이거 가스 왜 이래? 여기.
개꿀. 아, 뭐야, 주워 먹었어, 일단.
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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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독가스래, 독가스.
근데 저게 어떻게 가지? 돌아서 가야 되나?
오염물질.
저 죽으면서 저거 이상한 거 뿜나 봐.
아, 근데 우리 가스 마스크 없으면.
아! 아, 여기 못 간다, 못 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가스 마스크 있어야 돼. 보니까.
음. 돌아가. 다른 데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물 좀 마셔야겠다.
나도 물 먹어야 되는구나.
It's no lemon crime, but it's better than nothing.
어떻게 먹어?
오른쪽 키.
Feeling refreshed.
아,
아,
일반 무당벌레 한번 잡아볼까요?
일반 무단벌레?
잡을 수 있나? 어.
어,
어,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씨, 이 새끼. 깜짝이야, 씨. 꺼져.
어딨어? 아, 얘 뒤에 있어요. 어, 잠깐 조심.
오거든요, 지금?
아, 얘네 공격 안 하면 완전 안 때리면.
아, 그래요?
음.
내가 먼저 치면 되겠잖아.
잠깐만요. 찐득이 처리하고, 찐득이 처리하고.
오케이, 가자. 뭐야, 계속 쫓아와, 진드기.
얘네 원래 성공이야, 계속처럼.
오케이, 팬다?
네.
오케이.
어, 얘네 잡을만하네, 이제.
얘 받치기 하는 애구나.
그거 방패 들어, 방패.
오케이, 오케이.
방패 들어, 때리면.
스턴이 안 걸리네. 줄. 오케이, 컷. 아, 진짜.
어, 여기 음료수 있나?
어디야?
무당벌레 잡을만하네.
할만하네, 무당벌레. 쓸 줄 알았는데 그렇게 쓰지 않아.
뭐야, 이거 바닥에 끈적이는 것들. 어, 이거 뭐야? 관 같은 게, 호수 같은 거 연결돼 있는데?
관? 아니, 이거 먹을 거 없나봐, 여기는.
음료수 아니에요?
없나봐요. 그냥
음료수 아닌가 봐.
Must be a mite.
아, 진짜 개 많은데?
아, 근데 저기까지 어떻게 해?
일단 근데 저기는 우리가 못 가는 데야.
아, 오케이.
가스 마스크가 없잖아요.
그러네요. 야, 저 1층이라도 있으면은 없겠지, 여기?
딴 데 일단 찍어보죠.
오케이, 잠깐만. 핑을 그러면은, 잠깐만.
찍고 가는 길에 뭐 있으면 파밍하는 거니까.
여긴 못 가고, 저긴 갔고. 그러면은 저기 찍었어요.
어디요?
저기.
저기, 저기인데?
네. 저기, 저. 아니면 아래로 해야 되나? 근데 여기 지나가려면 가스 마스크 있어야 돼, 결국엔. 저기
우리 미니츠가 어딘데?
여기가 우리 남쪽이요. 6시 방향.
저기 가스 마스크 있어야 돼요?
예. 아니, 저기 말고. 그러니까 우리 방금 가려고 했던 곳. 거기는 가스 마스크 있어야 되고. 지금 제가 핑 찍은 데는 가스 마스크 필요 없는 곳.
어, 가보죠?
뭐야, 뒤에.
응. 찐득이 따라온.
아, 진짜. 왜 이렇게 때리는 거야?
와, 진드기 앞에 개 많은 그냥 뛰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진드기 마을인가봐, 여기. 아.
어, 어떻게 가야 되지?
계속 가요. 괜찮아.
아니, 가스마스크 없으면 이거 그냥 끔살하겠는데.
밑에 구경 좀 할까? 저기 가서.
That ant's got some moves. What the heck is that in?
오, 아, 뭐야. 터지니까 가스 여기까지야. 아, 저게 터지네.
아, 조심 조심.
밑에 그게 터져가지고 위에까지 올라오네.
음.